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선지자 조율자 한번 해볼게요. 자, 초밥집에서는 갑옷 획득했고요. 보너스판 챔피언 획득, 보너스판 챔피언 획득, 챔피언만 잔뜩 주네요. 보너스판 칼 획득했고요. 일단 결투가 추방자 시너지 가지고 시작해볼게요. 자, 상대는 싸움꾼 조합이고요. 자, 저희 잭스가 기절시켜주고요. 스호가 빡빡빡 때려서 적을 물리치고 있거든요. 오케이, 승리했고요. 자, 다음 싸움엔 누구를 만날지 지켜볼게요. 자, 여기는 요술사 시너지거든요. 아, 요술사는 저희가 이길 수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지켜볼게요. 아, 그리고 지금 보니까 스호가 수호천사를 끼고 있네요. 제가 이제 칼이랑 <laughs> 갑옷으로 바로 그냥 장착시켜줬어요. 사 레벨 찍었고 피오라 나미 투입하면서 선지자 시너지 가져가 볼게요. 자, 여기도 요술사 시너지거든요. 어우, 강력하네요. 자, 패배했고요. 자, 초밥집은 장갑 획득했고요. 자, 다시 싸움이 일어나는데요. 이번엔 누구랑 싸울지 궁금하네요. 자, 이번에는 결투가 어, 하고 만난, 만난 것 같거든요. 아직 이제 조합이 확실하지 않아가지고 다들. 자, 우리 수호형 한 명 죽여야 되는데, 오케이, 수호형이 한 명 죽였고요. 자, 안돼. 아, 잭스한테 기절되면서 이렇게 패배했고요. 자, 다시 싸움 일어났고요. 자, 이번에는 누구를 만날지. 자, 어, 여기 뭐지, 여기는? 지금, 아, 그림자 하고 지금 좀 이상하네요. 명사수도 있고, 여기도 지금 아직 정신 못 차리고 있죠. <laughs> 제대로 지금, 어, 시너지를 지금 못 내고 있어요. 하지만 저희가 계속 지고 있네요. 자, 보너스판은 뒤집개랑 칼 획득했고요. 또 챔피언 하나 획득했어요. 그리고 럭스 투입하면서 신성 시너지 가져가 볼게요. 그리고 야스오한테는 지금 어, 저 칼 이름 뭐죠? 무한의 대검 맞나? 저 칼 이제 껴줬고요. 자, 어, 여기 나미가 너무 센데요? 나미 왜 이렇게 세지? 어, 패배했고요. 자, 저희도 나미 투입시켜줬어요.
자, 다시 싸움 일어났고요. 아, 여기 명사수하고 대장군 이런 조합인 것 같아요. 근데 징크스가 벌써 이성이라서 아, 엄청 세거든요 지금. 오, 저희가 이길 수 있을지. 아, 아쉽게 패배했고요. 자, 다시 럭스 투-, 투입하고요. 신성 시너지 가져가 볼게요. 자, 지금 초반에 너무 지금 밀려가지고 지금 어, 후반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해볼게요. 자, 한 명은 죽여야 되는데, 후, 그래도 다행히 한 명 죽였고요. 아, 저 나미 저거 <laughs> 지금 루덴을 세 개 들었거든요. 어, 딜이 엄청나네요. 자, 초밥집은 곡궁 획득했고요. 자, 다시 싸움 일어나고요. 다행히 잭스 이성 만들었어요. 조금 더 버틸 수 있겠죠. 한두 명이라도 죽여야 되는데 지금. 자, 너무 크게만 안 지면 좋겠네요. 얘들아, 조금만 죽이자. 자, 일단 한 명 죽였고요. 자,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오케이, 그래도 두 명 죽이고 깨꼬닥 했고요. 자, 육 레벨 찍었고요. 이 레벨 나미 투입하면서 사 선지자 시너지 가져가 볼게요. 자, 여기 지금 명사수하고 선봉대 대기거든요. 자, 우리가 다 사르르 지금 놓고 있어요. 그래도 잭스 형이, 아, 두 명 죽이고 깨꼬닥 했고요. 자, 보너스판에선 치마, 돈, 눈물, 벨트 획득했고요. 자, 그리고 다시 싸움이 일어나는데요. 자, 이번에 좀 힘내봤으면 좋겠네요, 우리 편 애들. 아, 하지만 상대가 너무 강력해 보이네요. 자, 최대한 죽지 않고, 아니, 죽지 않고 몇 명이라도 죽이고 죽기를 바라보는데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아, 아, 우리 소영이 죽으면서 패배했고요. 이번엔 세 명 죽였네요. 자, 칠 레벨 돼서 이제 파이크 투입해줬고요. 자, 여기 그림자 광신도 조합이거든요. 영혼도 보이고요. 자, 저희가 좀 패야 되는데, 아, 근데 저기 있는 지금, 오오오, 뭐야, 저희가 이겼네요. 헐, 이 그림자 광신도가 굉장히 약한 조합이네요. 저 풀템 마친 제드가 있는데 안 되네요. 자, 다시 싸움 일어났고요. 아, 여기도 나미인데, 요, 저 루덴 나미가 유행인가봐요, 지금. 두 명 다 저렇게 아이템을 가가지고 저를 계속 깨꼬닥 시키네요. 아고, <laughs> 죽었고요. 자, 초밥집은 칼 획득했고요. 자, 이제 저도 그 스우한테 거인학살자 장착시켜주면서 어, 저희 탈론 풀 아이템 맞춰줬거든요. 근데 탈론이 나와야 되는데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자, 일단 싸움 열심히 하고 있고요. 자, 얘들아, 한 명만 죽여줘. 안 돼. 오케이, 이렇게 패배했고요.
자, 팔 레벨 찍었고요. 럭스 모르가나 투입하면서 현혹술사 시너지 가져가 볼게요. 자, 현혹술사 맞으면은 애들 데미지가 좀 줄어서 그래도 유지력이 조금 생기거든요. 하지만 저희는 지금 이거 너무 싸라락 녹아가지고, 아, 이제 벌써 에너지도 십일밖에 안 남았어요. 자, 보너스판은 갑옷 두 개, 치마, 챔피언 획득했고요. 자, 이제 바빠요. 다행히 지금 탈론이 나와서 일단 암살자 시너지까지 가져가 볼게요. 어허, 끝나면 안 되는데 바빠요 지금. 잭스한테 일단 아이템 다 잔뜩 줬고요. 자, 탈론이 좀 때려, 때려서 죽여줘야 될 텐데. 자, 어, 예, 이번 판은 다행히 저희가 승리했어요. 어, 겨우 이겼어요. 한 번만 지면 끝날 것 같거든요. 어, 그리고 다행히 선택받은자, 조율자, 쉔이 나왔고요. 이제 쉔 넣어주면서 조율자, 그리고 신비술사, 닌자 시너지까지 가져가 볼게요. 자, 힘내라. 자, 저희 애들이 이번에 버틸 수 있을지. 자, 여기 풀템에 삼성 제드가 버티고 있거든요. 와, 네, 다행히 저희가 이겼고요. 자, 다시 싸움 일어났고요. 자, 우리 조금만 더 버텼으면 좋겠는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얘들아 힘내라. 자, 탈론 형이 지금 부활하면서 팍 날아가서 팍! 팍! 오케이. 아이고, 이렇게 또 한번 버텼고요. 자, 추바퀴에서 요네 보석 건틀릿 획득했고요. 자, 요네 넣어주면서 선지자, 조율자 시너지 완성했고요. 그리고 추방자 시너지까지 가져가 볼게요. 자, 요네 형 믿어볼게. 자, 여기 엄청 세 보이거든요. 지금 명사수, 대장군, 뭐, 뭐 선봉대 뭐 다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조합이. 하지만 저희 지금 럭스가 전부 다 기절시켜 줬고요. 그리고 저희 지금 모르가나가 지금 요 밑에 바닥에 짠 깔면서 저희가 지금 다행히 이기고 있거든요. 오, 어떻게 이겼지? <laughs> 와, 다행히 한 판 이겼고요. 또 다시 싸움 일어나고요. 자, 이번에는 누구를 만날지. 자, 이번에는 어, 싸움꾼하고 사냥꾼 조합인 것 같아요. 자, 저희 편이 이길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볼게요. 자, 일단 탈론 형이 저쪽 오른쪽에서 아주 잘 딜을 넣고 있거든요. 아, 그때 죽었어요. 하지만 럭스 형이 전체 다 거의 기절시키고요. 탈론 형 조금만 더 때려줘. 오케이. 탈론 형이 자, 애쉬 죽이고요. 자, 탈론 형이 과연 여기서 지금 오케이, 여기 죽였고요. 세트, 세트, 세트만 죽이면 되거든요. 자, 세트 과연 죽일 수 있을지. 자, 오케이. 이렇게 세트 깨끗하게 시켰고요. 자, 럭스 형이 아주 지금 활약을 잘하고 있죠. 자, 보너스 칸은 돈, 이온 충격기, 챔피언 획득했고요. 자, 다시 싸움 일어났어요. 자, 몇 번만 더 버티면 되는데, 자, 지금 오 연승을 어떻게 어떻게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여기 지금 남이 저, 어, 루덴 세 개 든 나미가 또 있거든요. 계속 싸들어 녹았는데 이번 판 어떻게 될지 지켜볼게요. 아, 우리 탈론 형이 계속 하늘에 지금 떠 있거든요. 자, 탈론 형 한 대만 때려줘. 아, 탈론 형 깨꼬다 깼고요. 자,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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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탈론 형이 위에 있는 지금 나미 죽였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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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어떻게 될지. 자, 우리 쉔 형. 오케이. 다행히 쉔 형이 탱이 잘 돼서 이겼고요. 자, 다시 싸움 일어났고요. 오, 다행히 지금 육 연승째예요. 자, 몇 연승까지 할 수 있을지. 자, 여기는 지금 선봉대하고, 오, 뭐지? 무슨 조합이지? 영혼이랑, 어, 조합이 좀 특이하거든요, 지금. 자, 과연 저희가 이길 수 있을지. 아, 황혼인가? 황혼도 아닌 것 같고. 아, 어, 다 기절했어요. 아, 아리가 지금 핵폭탄 날리거든요? 안 돼. 탈론형 다 죽여줘. 오케이. 탈론형이 뛰어다니면서 빡, 빡. 오케이. 이렇게 승리했고요. 자, 다시 싸움이 일어나고요. 오, 지금 칠 연승을 하면서 지금 이 위권까지 왔어요. 자, 아, 여기 또 지금 나미 삼성, 나미 저기 있거든요. 아, 여기도 지금 탈론 지금 완성한 것 같고요. 자, 탈론, 저 탈론 우리가 이겨야 되는데, 아, 저 탈론한테 지금 죽었거든요. 자, 저희 탈론이 과연, 아, 없-, 저희 탈론이 지금 없어졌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쉔형 때려줘. 아, 저 나미한테 쉔형이, 아, 깨꼬닥 하면서, 아, 게임이 이렇게 끝났고요. 이 위로 마무리했어요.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